같이 한번 봅시다. I heard you were going to 어디 간대? 어디 가야 돼? Travel 가야지. 여행을 가야지. For a year. 1년 동안에. If Kate does not 님을 어식해 하면은 you cannot go to a party. 파티에 못 간대. 뭘 안 해서? 초대를 안 해서. Invite. The garden looks beautiful. Let's take a 아름다우니까 뭐 해야겠어? Take a photo 해야지.
Photo.
사진 찍어야지. 아빠가 어디에 계신지가
궁금한.
궁금해야지. I wonder where Dad is. He is so late. Do you have a cold? Your 모시기가 이상해. Voice sounds different. 자, 1번 해보니까 something people listen to. 뭐겠어요?
Voice.
어, something voice야 이건데? 아닌데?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Voice 아니에요?
SPEECH.
스피치인가 본데? 자, 다음에 an important person 뭐예요?
어,
Important person. President겠지?
대통령.
President. 그 다음에 3번 This ice feels really cold. 4번은 a big number래.
Hundred.
100겠죠? 100. 안 했나봐요. 5번은 뭐야? Class and school.
수학이요.
Math. Math.
너무 빨라요.
원래는 숙제를 다 해오시고 답만 맞추는 느낌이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닛 2 옆에도 했었어야 되는데 하셨는지?
아니요.
하셨는지?
선생님, 여기만.
아니, 선생님, 저 오늘 그 1-2 제시어 보는 줄 알고 여기 외웠는데.
여기 어쨌든 풀으세요.
몇 점이야?
나?
여기 풀기. 그 다음에 시험은 여기 봐야 돼. 여기 그러면 2B 봐야 돼, 시험. 그지? 썼는데 adjective 다시 한번 기억나는지 한번 볼게요. Adjective가 한국말로는 뭐야? 얘 이름이 뭐예요? 형용사죠, 형용사. 형용사. 꾸며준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얘가 누굴 꾸며줘?
명사.
명사를 꾸며줘요. 명사 꾸며주기. 자, 그 다음에 얘가 명사를 꾸며주기도 하는데 어떤 동사랑 좀 친해. 그래가지고 그 동사 뒤에 쓴대. 어떤 동사 뒤에 썼었지?
동사.
동사라고 그랬잖아. 내가 동사가 여러분 봐봐. 동사가 종류가 딱 세 개가 있어. 동사의 종류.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있는 뭐 run이나 아니면은 study나 이런 애들을 우리가 무슨 동사라고 그래?
이런 동사들. 그냥 일반적인 동사라서 얘네들을 우리가 일반 동사라고 해요. 일반 동사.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 말고 am are is 이런 애들 있어. 얘네들을 우리가 무슨 동사라고 해? 비동사라고 그러지? 비동사. 자, 그 다음에 이런 동사들을 도와주는 동사가 있어. 예를 들면 can이나 will이나 may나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 얘네들을 무슨 동사라고 그랬어? 돌, 조, 조동사라고 그랬지? 조동사. 동사 총 몇 개 있다고요?
세 개요.
세 개가 있어요. 그럼 보지 말고 얘기해 볼게요. 일단은 일반적인 동사를 뭐라고 한다고? 일반 동사. 그 다음에 am are is를 뭐라고 그래?
비동사.
비동사. 그 다음에 동사 도와주는 애를 조동사라고 한대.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형용사가 명사 앞에 나와가지고 명사를 꾸며줘요, 일단. 자, 그 다음에 여기 세 개 중에 어떤 동사랑 좀 친해. 그래가지고 얘네 뒤에 나온다고 그랬어. 누구 뒤에 나온 게?
쌤, 저 화장실 좀.
왜죠?
저요? 아까 전부터 말했는데.
비동사요.
아, 뭐야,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
부사요.
비동사 뒤에 나온다고요? 비동사 뒤에. 비동사 뒤에 나오는데 생각을 해보면은 너무 쉬워. I, am 하고 나서 여기 형용사 나왔었지. 뭐 pretty. 얘가 뭐야? 형용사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비동사에 이렇게 뒤에 나오는 형용사를 이름을 따로 붙여줬거든. 얘를 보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보어.
보어. 보어.
네.
화장실 빨리 갔다 오시고요.
네.
얘네는 꼭 알고 있어야 돼. adjective가 명사 앞에 나와가지고 명사 꾸며주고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나와가지고 이름이 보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아까 문제 한 번만 볼게요. Student book 뒤에. 자, 그러면 여기 1번에 보니까 얘는 지금 명사 앞에 자리인 거야. 그래서 명사를 얘가 꾸며주고 있는 거지? Young man이야. 무슨 뜻이에요? Young man.
어린 남자.
어, 젊은 남자지. 젊은 남자. 자, 그러면 테이블은 뭐라고 해서 무슨 테이블이야?
슐츠.
여기 밑에 있겠죠, 아저씨? 여기 밑에 무슨 테이블이겠어요? Round table이겠지. Round table. Baby는 지금 어때 보여? Happy해 보여. 너무 행복해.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뭐예요?
여기 밑에서 찾아봐.
Fast.
빨랐겠지? Fast girl겠지? 얘를요, be동사랑 같이 해가지고 be동사 뒤에 나오는 보어로 써보겠다 이거야. 그러면 the man 하니까는 여러 명이니까 are 나왔지. The table은 여러 개예요, 하나예요?
하나요.
하나예요. 그럼 be동사 뭐 쓸 거야?
Is.
Is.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 형용사 써야 된대. 우리 앞에 썼던 이 형용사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Round.
Round 하면 되겠지. 앤디야, 3번은 어떻게 해야 되겠니?
The babies are happier.
Happy. 빨리 연필 움직여라.
네.
제이커바, 4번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러면?
The girl is fast.
The girl is fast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케빈아, 5번은 어떻게 해야 되겠니? 5번 앞에 뒤에 다 읽어주세요.
He is an old
아니요, he is an old.
네.
아, 이거 뒤에까지 읽어줘야지.
Old man.
Old man. 문장으로 바꾸면?
The man is old.
The man is old. 혜리야, 6번은요?
It is hot coffee.
It is hot coffee.
The coffee is hot.
The coffee is hot. 앤디야, 7번이요.
They are new bike.
어, they are new bikes.
The bikes are new.
The bikes are new. 제이콥 8번.
She is a tall woman.
Tall woman.
The woman is tall.
The woman is tall. Write about yourself. 자, 이제 본인에 대해서 해야 돼. 케빈아, are you happy? No, I not.
I'm not.
왜요?
그냥 지금 행복해?
아파서?
뭐? 행복해?
아니?
어, 그러면.
자, 여러분, 뭐 학교 다니면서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겠지만 말이라는 거에는요, 힘이 있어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져. 거짓말 같지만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면요, 잘 될 일도 안 돼. 근데 안 좋은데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면은 안 될 일도 잘 돼.
I'm happy.
예전에 지우랑 너 이벤트 참 못할걸?
알겠죠? 그래서 I'm not happy 여도 I'm happy 해야 행복해지지 않겠어요?
했는데 진짜 우리 둘 다 이벤트 참 못하는.
이 선생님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실제로 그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모의고사 문제 풀잖아, 영어. 거기에 이런 지문들이 나와요.
네, 수능 안 봤죠?
선생님 수능 안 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 그 네?
뭐, 잠깐.
예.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얘기니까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좀 할게요. 자, 그다음에 혜리야.
네.
Is your teacher tall?
아, 학교쌤.
뭐 아무렇게나 하세요.
Yes, he is.
Yes, he is. Yes, he is.
아.
Andia, is your class big?
Yes, is it.
잠깐만요. Yes.
Yes, it is요.
Yeah, yes, it is. 그지? 이렇게 잘 알아서 하시고요. 자, 그럼 여기 뒤에가 중요하지, 이제. Stars는 뭐 붙여야 돼? 아, 그 sky 앞에 뭐 붙여야 돼?
어요.
The요.
The죠. 어머나. Sky 말고 the 붙여야 되는 거 뭐 있었어?
Sun이랑
어, 뭐 sun이랑 뭐 sea랑 moon이랑 뭐 이런 애들 있었지.
그리고 이미
아이고, moon 이런 거.
한번 말했
이미 한번 말했던 거, 앞에서 한번 말했던 거 그런 거 할 때 우리가 the 썼었지. 그래서 look at a dog야, look at the dog야?
Look at the.
Look at the dog지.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거는 the를 쓰기로 했지. 너도 알고 나도 하니까 야, 쟤 봐! 이럴 때는 너도 알고 나도 한다 이거야. 그래서 그럴 때는 the를 써줘야 된다고. 악기 이름 앞에 the 쓰던가요?
네.
네.
써요.
스포츠 이름 앞에 the 쓰던가요?
네.
아니요.
왜요?
The soccer이라고 안 해요. 그냥 play soccer이지 play the soccer가 아니야.
네.
과목 앞에 the 붙이던가요? 아니요. 그냥 math예요. Study math지, study English지, study the English, study the math 아니라고요. 알겠지? 안 됩니다. 자, 다음에 2번 볼게요. Is she sad? Is she 물어봤으니까 뭐라 그래야 돼?
No, she isn't.
No, she isn't. I see. 자, 여기 뒤에 봐봐. Cheese가 나왔는데 cheese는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없어요.
셀 수가 없어요. 그럼 누구는 무조건 못 나와. A는 무조건 못 나오지. Some이 나와야겠죠?
네.
아니면 아예 안 쓰든지. I see. Ant는 어떻게?
An.
An ant. 그 한 번 여기서 한 번 얘기를 했으니까 그 ant가 the ant 한 거지. 이해했죠? 자, 그 다음에 the boy isn't short. He is. 이거 오늘 형용사 한 거네. Tall. The kite isn't round. It is square. 같이 한번 해볼게요. Square.
Square.
Square. Square가 사각형이라는 뜻도 있는데 우리가 저번에 단어 시험에서 광장이라는 뜻도 있었어. 기억나?
네.
제이콥만 기억나나 비요? 자, 7번에 the puppies aren't sad. They are happy.
Happy.
There 아이스크림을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 is 넣어야겠지. There is some ice cream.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거 질문할 건데 애플이 있니? 라고 물어볼 거야. 질문하는 거야. 우리가 질문할 때는 some 써야 돼? any 써야 돼?
Any.
Any 써야 돼요. Are there any apples? 애플이 좀 있나요? No, there aren't. Any는 그러면 의문문에 쓰고 긍정문에 써요? 부정문에 써요?
부정문.
긍정문 손? 부정문 손? 안 드신 분은 왜?
잘 모르겠어요.
네, 부정문이요. 의문문이랑 부정문에 쓸 수 있다. Whose notebook is it? 누구 거니? It's 그녀의 뭐요? 그녀의 Her.
Her.
Her notebook. 자, 그러면 나의 뭐야?
My.
My. 너의 Your.
Your.
그의 His.
His.
그녀의 Her.
Her.
우리의 Our.
Our.
그들의 Their.
Their.
앤디야, their 스펠링 좀 불러주세요.
THEIR.
네, 그렇죠. THEIR. 그것의.
Its.
Its apostrophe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헷갈리니까 지워버릴게요. Its her notebook. 자, 그 다음에 they are elephant래. 그럼 여기 얘네 코끼리야. 말하려면 뭐라고 물어봐야 돼?
What?
What are they?
Watching.
What are they? They are elephants. There are three. 뭐가 있어?
Mouse.
Mouse의 복수형이 뭐였어요?
Mice.
Mice였죠. Mice. Mice. 이런 애들 있었어. 불규칙 복수인 애들 몇 개 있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들고 있는
child의 복수는 뭐예요?
Children.
Children이죠.
네.
Foot의 복수는 뭐예요?
Feet요.
Feet요. Tooth의 복수는요? Teeth요. Fish의 복수는요?
Fish요.
Fish요.
예?
없잖아, 저거는.
Fish는 fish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잘했고 우리 그 뭐야?